우리 저기 그 이재명 후보는 뭐 저기 <clears throat> 뭐 왼팔이 어떻게 휘어서 못 간다고 했는데 망치 들고 있는 사진도 나왔더만.
왼팔이 휘어서 그래 그건 좌파라는 얘기고 좌측으로 휘었다는 게 뭐 좌파라는 얘기지 뭐 다른 얘기는 아닌 것 같고.
<laughs> 예.
하여튼 저는 군대를 갔다 왔습니다. 예, 한번
예.
해군 제2함대 연평해전에서 나왔던 참수리 262편대 339호정에서 부정장으로 근무를 했습니다.
야, 멋있네.
예, 예, 그때 당시에 근무할 때 사진입니다.
간지나네.
예, 저기 항해중 사진인데요.
예. 이거는 이 사진은 뭡니까?
아, 이거는 이제 해양대 다닐 때 저희들은 이제 전원 ROTC로 돼서 전원 군사 교육을 받고 1학년부터 4학년까지 ROTC 제도가 돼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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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해군, 예, 예.
제복 입고 다니죠. 예.
저쪽에 이제 줄 서 있는데 1대대인데 1대대 대대장 생도가 제가 대대장 생도를 하고 있었습니다.
예. 아, 그렇군요.
예.
이 사진은 뭡니까?
이거는 이제 이루기 편대 편대장 이제 교대식인데 예. 저기서 지휘하고 있는 사람이 접니다.
아, 요 맨 앞에서 종원 차렷 이거 하는 사람 말이죠.
예, 예, 예. 그 지휘하고 있는 사람이 접니다.
아, 그렇구나. 아, 이게 사진이 이제 오래되니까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난 누군가 싶어가지고 다음에는 제가 동그라미 쳐드릴게요.
예. 예, 예. 예. 예, 대대장 생도를 했기 때문에 지휘를 다른 사람보다 좀 잘해서 늘 저를 시키더라고요.
예. 아니 그리고 우리 저 고영일 후보님이 이 목소리가 크시지 않습니까?
<laughs>
지난 그 주에 그 선대본부 거기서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데 목소리가 너무 크셔가지고 6층 그 밑에 층에서 항의가 올라왔어요. 아니 시끄럽다. <laughs>
그 지휘해서 그렇습니다. 예.
지휘를 <laughs> 목소리가 엄청 크십니다.
지휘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예, 이제 울리게 지휘를 해야 전체 그 우리 때 우리 대대가 800명, 양쪽 대대에서 1600명 생도들이 있었는데 저 지휘를 하려면 분열과 뭐 지휘를 하려면 하여튼 그때 뭐 마이크로 하는 게 아니니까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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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저 보이는 함정이 참수리 3395정인데 연평해전에 나왔던 그 참수리입니다.
예, 예, 예,
이 참수리는 밖에서 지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저기 지금 안 나오는데 저 그 조타실 위쪽, 뒤쪽, 위쪽 상단에서 지휘를 전투 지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예, 예. 지붕 위에서 한다는 거죠?
예, 예, 예.
그러면 저 비도 다 맞고 파도도 다 맞을 거 아닙니까?
예, 비가 오고 파도가 칠 때 참 불편합니다. 그러니까 우의를 입고 우의하고 거기에 방탄조끼 입고 이렇게 하는데 하여튼 저기는 대청도, 대청도 일주일을 마치고 나서 연평해전 일어났던 연평도로 가서 근무를 또 일주일 더 하게 됩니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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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그리고 이거 지금 요분 맞죠?
예, 예, 예.
근데 저기 왜 다 수경을 끼고 있습니까?
아, 이게 그 참수리에서는 이 그 수경이 아니고 저게 이제 보호경이라고, 예, 보안경입니다.
예. 보안경, 예, 보안경, 예.
보안경이라서 이제 먼지라든가 아니면 해수로부터 와서 이렇게 젓는 거를 방지해주는.
아, 이게 뭐 고속으로 가면은 앞에 해수가, 그러니까 고속으로 가면 파도가 탱탱탱 튀면은 물이 다 올라오지 않습니까?
예. 예, 예. 네네. 예, 예. 네네.
그러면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, 야, 그러니까 그 파도를 다 맞으면서 저기 나라를 지킨 거 아닙니까?
그걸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. 예, 예. 우리 편대에서 이제 정장 339호정 정장 교대식에서 또 지휘하는 장면입니다.
예. 예. 저 때도 목소리 엄청 크셨겠네요.
늘 컸습니다.
예. 그 저 정장님 지휘하시면서 아마 고막 다 터지신 거 아닙니까?
<laughs> 뭐 사실 제가 소음성 난청이 걸렸습니다.
<laughs> 예. 자, 이거는 어떤 사진입니까?
아까 그 여러 명 있었던 편대장 교대식에 이제 제가 지휘하던 그 장면입니다.
예, 예. 아, 예. 그 장면이구나.
예, 예.
그리고,
여기서는 이제 오른쪽에서 하나, 둘, 셋 뒤쪽, 오른쪽 뒤쪽 두 번째, 그게 이제 저희 소위 때인데 기러기 339호정 대원들 전체랑 한번 사진 찍었던 내용입니다.
예. 아, 저게 몇 년도입니까, 저게?
1992년입니다.
92년.
예, 예, 92년.
예.
그러니까 2022년이니까 딱 30년 전 사진이네요.
아, 30년.
예.
야, 아까 그 해양대학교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,
저 때는 소위 때였습니다. 갓 임관해서 참수리 3395정으로 배치를 받아가지고 참수리 3395정에서 소위 중위하고 예편을 했습니다.
예. 예. 저도 그 한국해양대학교 항해학과를 졸업했는데 아침마다 저기 조별과업을 하지 않습니까?
예.
6시, 5,
6시 되면 기상나팔이 울려서 집합해서 예, 훈련하고 그 다음 이제 다시 식사하고.
조별과업을 하죠. 예, 저렇게, 예, 하는데 저는 저기, 저 때는 전원 ROTC가 아니었습니다.
예.
그래가지고,
우리 3년 후에부터 전원 ROTC 제도가 폐지됐죠.
예.
예.
근데 이제 저는 이제 처음에는 ROTC 하려고 이제 지원을 했는데 성적이 안 좋아서 떨어졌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그게 문과, 저는 고등학교 때 문과였는데 저는 그 항해과는 공대입니다.
예,
공학사가 나오니까 전부 다 공학이니까 1학년 때 적응을 못 해가지고,
맞습니다. 예, 수투하고 물리를 안 한 분들은 이제 천문항해, 전파항해 요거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죠.
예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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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는 이제 개념이 안 잡혀가지고 상당히 힘들었는데, 뭐 그러다 보니까는 저는 뭐 ROTC를 못 하고 이제 상선에서 36개월간 근무를 했습니다.
예.